제목에서 보셨다시피 백승호 선수의 이적과 그리고 다름슈타트의 전망과 관련해서 뒷이야기를 풀어보기 위해서 스포탈 코리아의 홍의택 기자님을 모셔봤습니다. 네, 기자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백승호를 되게 오래전부터 지켜봐 오셨다고 들었는데,
네, 뭐 중고등학생이었던 선수가 벌써 대학 졸업한 나이가 됐으니까 그 사이에 저도 뭐 바르셀로나 왔다 갔다 몇 년 동안 하면서 훈련하는 거, 뭐 경기 뛰는 거 지켜봐 왔고 최근까지도 뭐 소식 전해 듣고 있습니다.
네, 그럼 바로 시간 순으로 한번 보겠습니다. 팬들이 가장 답답해했던 게 왜 이적을 하지 않았냐, 이 문제에 관해서인데요.
원래는 이적 생각이 없었던 건 아니에요. 뭐 7월 8일 날에 출국을 했거든요, 현지로. 이제 6월 A매치를 뛰고 휴식기를 보내고 가자마자 단장이랑 면담을 한 걸로 알고 있어요, 거취에 대해서. 그때 처음부터 이적 의사를 확실하게 드러냈고 또 7월 말에 또 2차 담판을 했는데 지로나 쪽에서 무조건 안 된다라고 잡았다고 하더라고요. 갈 거면 이적료를 남겨주고 가라. 근데 선수 입장에서도 계약 기간이 1년이 남아 있었기 때문에 함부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상황도 아니었고요.
그렇죠.
그런 상황에서 이제 운수에 감독이 부임하는 그런 좀 변수가, 중대 변수가 됐어요. 네.
어떤 부분에서 변수였는지 한번 간단하게 이유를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?
네, 백승호 선수가 바르셀로나 시절에 한 40번 정도 1군 훈련 콜업이 됐었는데요. 당시 감독이 루이스 엔리케였고 그때 그 수석 코치가 후안 카를로스 운수에 지금 현 지로나 감독이었어요. 항간에는 국내에서 그런 네티즌 여론들 댓글들이 있었어요. 바르셀로나 B팀에 있는 선수가 피파 징계로 못 뛰니까 자신감이 부족해서 자신감을 심어주고자 1군 훈련에 올렸다. 그런데 제가 <laughs> 스페인 분들한테 그런 얘기를 했더니 그분들이 코웃음을 치더라고요. 너네는 메시가 만만하냐. 아무나 이렇게 올려서 운동을 같이 시켜주고 이런 데가 아니다. 당시만 해도 MSN이 다 있었고요. 수아레즈, 네이마르가 있었고 또 이니에스타까지 있었는데 그만큼 코칭 스태프에서는 백승호를 높게 쳤던 것 같고요. 그때 그걸 다 훈련을 기획하고 구상했던 게 운수의 수석 코치였기 때문에 백승호를 무엇보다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고 또 이제 지로나로 오면서 본인 머릿속에 있는 바르셀로나 축구를 좀 실현해 줄 수 있는 그런 키플레이어로 좀 백승호를 보신 것 같아요. 그래서 프리시즌 친선전도 6경기를 뛰었고 또 공격 포인트도 많이 기록했고요.
혹시 그 외에도 백승호 선수가 스페인에 남을 만한 이유가 있었을까요?
아무래도 스페인이 익숙하죠. 2010년도 2월에 처음 나가서 그해 가을부터 시즌에 들어갔는데 거의 10년이 됐어요. 아무래도 언어나 문화나 가장 큰 게 축구 스타일 그런 것들이 익숙하니까 본인도 처음에는 지로나를 떠나게 된다 해도 스페인을 가장 먼저 제1의 선택지로 놨던 것 같고요. 또 스페인 2부라는 2부 리그이긴 해도 제가 건너 건너 듣기로는 벤투 감독도 백승호 너가 스페인 2부에서만 뛰면 충분히 나는 좋다. 대표팀에도 도움이 될 거다라는 얘기를 했다 그러더라고요. 뭐 실제 사실 지금 독일 2부에서도 대표 선수들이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.
그렇죠.
물론 뭐 레귤러 멤버로 들어가야 된다는 그런 전제는 있는데 그래도 백승호 선수가 꾸준히만 뛸 수만 있다면 스페인 2부도 제가 보기엔 충분히 경쟁력이 있었다고 선수 본인도 판단한 것 같습니다.